청주 마이크로병원은 다양한 스포츠 활동 중 발생할 수 있는 관절, 근골격계 손상 환자들이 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전문성을 갖춘 의료진과 체계적인 치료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가대표선수촌 지정협력병원으로 협력하고 있어 스포츠 손상 분야에서 안전하고 전문적인 진료 재활 체계를 구축한 병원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일반 환자에게도 과도한 표현 없이 정확한 진료 절차와 효율적인 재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활동 중 흔히 발생하는 발목 염좌, 무릎 인대 손상, 어깨 회전근개 손상, 손, 발의 골절 등은 초기에 적절한 진단과 치료 계획이 세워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청주 마이크로병원은 정형외과 중심의 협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진료 검사 치료 방향 설정까지 한 공간에서 연결되는 것이 장점입니다. 필요시 엑스레이, 초음파 CT 등의 영상검사가 병원 내에서 바로 가능해 진료 흐름이 끊기지 않고 환자 불편을 줄인 점도 많은 분들이 만족하는 부분입니다. 청주 마이크로병원은 손가락 절단 등과 같은 수지접합 수술 및 관절 손상 관련 외상 환자를 다수 진료해온 경험이 있으며 응급 상황에서도 원내 시스템을 활용해 빠른 처치를 진행합니다. 국가대표 선수촌 협력병원으로서 얻은 다양한 임상 경험은 환자의 부상 원인과 회복 단계에 맞춘 진료 방향 수립에 도움을 줍니다. 다만 특정 치료 결과를 단정 및 보장하지 않으며 환자의 상태에 따라 치료 계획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스포츠 손상은 진료만큼이나 이후의 회복 과정이 중요합니다. 청주 마이크로병원은 물리치료실, 도수 기능 재활 프로그램, 보행 분석 및 운동 재활, 회복기 재활치료 병동 등을 연계하여 환자가 치료 단계에 맞는 재활을 차질 없이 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특히 회복기 재활 의료기관으로 지정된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과의 연계는 큰 장점으로 급성기 치료 후 회복기까지 이어지는 시스템을 자연스럽게 지원하여 환자들이 치료 방향을 혼란 없이 이어갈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청주 지역뿐 아니라 충북, 세종, 대전권의 동호회 선수, 학교 운동부 학생 등 다양한 환자들이 내원하고 있으며 스포츠 손상 치료와 재활을 체계적으로 연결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환자에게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과사용 손상, 성장기 스포츠 손상 등은 운동량 조절과 회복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전문적인 평가와 운동 재활 방향 제시가 큰 도움이 됩니다. 스포츠로 인한 통증이나 부상은 방치하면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정확한 평가가 중요합니다. 청주 마이크로병원은 진료부터 재활까지 한 흐름으로 이어지는 원스톱 시스템을 바탕으로 환자가 보다 안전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앞으로도 스포츠 부상 환자뿐 아니라 일상생활 중 발생하는 근골격계 통증 환자에게도 안전하고 체계적인 진료와 재활을 제공하기 위해 지속적인 시스템 개선을 이어갈 것입니다. 마이크로병원은 보건복지부 지정관절 및 수지접합 전문병원입니다. 전문병원 지정은 해당 진료 과목의 진료 실적 전문 의료진 첨단 장비 환자, 안전관리 체계 등 까다로운 국가 기준을 충족해야 받을 수 있는 공식 인증입니다.
이로 인해 마이크로병원은 관절 및 수부 등 외상 치료 분야에서 높은 전문성과 안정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의료기관 평가인 증원 인증을 획득하여 환자 안전진료 프로세스 감염 예방 등 전반적인 의료질을 인정받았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환자에게 최상의 의료를 제공하기 위하여 몇 가지 특별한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그 대표적인 시스템은 365일 24시간 전문의 응급수술 및 진료와 분야별 전문의 협진 시스템으로 적시의 환자 맞춤형 의료를 제공하며 환자 중심의 원스톱 진료 시스템과 응급 상황에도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응급진료 시스템을 구축하여 환자에게 안전하고 신속 정확한 진료를 제공합니다. 또한 보건복지부 지정회복 기재활의료기관인 마이크로 재활병원과 진료 연계를 통하여 수술 환자에게 효과적인 전문 재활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학병원급 최신 의료시설을 갖춘 5개의 무균 수술실을 확장 오픈하여 환자들에게 더욱 안전하고 쾌적한 의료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국가대표선수촌 공식협력병원 지정 외국인 환자 유치 의료기관 지정 산재의료기관 평가, 최우수기관 선정 등 전문성을 인정받은 병원으로 관절, 수지접합, 재활, 척추, 건강검진, 내과 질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 제공과 최신 의료기술 및 의료정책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관심을 기울이며 진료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